와, 항셍 개빠지네. 이것도 지금 살짝살짝 꿈틀거리고 있는데 이거 불화반등 냄새 납니다. 와, 미쳤다. 장난 아닌데? 중국 새끼들 다 자살하려 그러나? 이거 홍콩 다 박살날라 그러나? 반갑습니다. 강찬입니다. 나스닥이 어제 아주 그냥 폭락을 했는데 정확히 맞췄죠. 요즘부터 하락 냄새가 난다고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러고 나서 그래서 618에서 buy를 잡았다가 한번 단타를 치고 이후에 다시 들어갔는데 이제 시청자님과 함께 같이 들어갔는데 손절을 하나 났고요. 그래도 추가 하락 냄새가 너무 진해가지고 셀을 재차 잡고 그래서 숏 익절 여기서 잘 해줬고, 여기서 buy 잡은 거 20,690포인트에다가 손절 걸었는데 <laughs> 너무 짧게 잡았는데 손절이 나서 어제 새벽에 다시 한번 여기서 잡았어요. 여기 꼬리 만들고 추세선 지켜주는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잡아줬고, 하락부터 상승까지 전부 다 먹고 나온 상황이고요. 어제 손절 난 게 한 2,000달러 정도는 됩니다. 어쨌든 여기서 다시 잡았습니다. 제 방송 지속적으로 보신 분들은 계속 강조드리는 이 상승 채널 있죠. 상승 채널 지켜줬기 때문에 여기 중요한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 buy를 잡은 상황입니다. buy를 잡은 상황인데 피보나치상 여기 고점과 이번에 생긴 저점을 연결을 했을 때 지금 50% 되돌림, 예를 들어서 200포인트입니다. 그러면은 50% 되돌림이라 하면 100포인트를 올렸다는 거예요. 지금 정확히 50짜리에서 저항을 맞고 있는데 요거 상황인 61.8까지 갈 수도 있어 보이긴 하고요. 그렇지만 일단은 안전한 매매를 위해서 1계약 지금 시장가로 익절 청산하겠습니다. 지금 총 3계약 들어가 있거든요. 나스닥 3계약 들어가 있는데 1계약은 이렇게 청산을 하도록 하고, 나머지 절반 1계약은 이 지금 6,000달러 수익 중이니까 플러스 3,000달러 구간에서 손절가를 걸어두도록 하고요. 익절가는 여기 61.8인 20,888포인트에다가 걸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셍, 미쳐버리겠습니다. 일단 buy를 들고 있긴 한데 항셍은 차트가 좀 어려운 상황이고 3계약 들어가 있긴 하거든요. 지금 나스닥으로 버는 거 항셍으로 좀 뚝배기가 깨지고 있습니다. 추세는 안 좋죠. 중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4시간 봉상으로는 역배열도 일어나고 너무 안 좋은 상황입니다만, 이제 하락 조정 시작이라고 볼 수도 있는 일봉상으로도 조정이 조금 더 남아 보이는 그런 이평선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요. 하지만 또 단기적인 흐름은 좋습니다. 이제 상승 추세로의 전환을 시사하는 느낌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셍은 굉장히 더럽습니다. 이거.
여기서 손절이 나냐? 손절 났다. 아씨. 항셍 마이너스 1900달러 손절 났습니다. 나스닥으로 벌면 항셍으로 요즘에 다 꼬라요. 항셍으로. 항셍은 더 빠질 것 같고, 여기서 buy를 한번 대기해볼게요. 19,370포인트 부근에서 buy 대기 한번 할 건데, 아, 항셍 사고 싶다. 아, 나스닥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기술적인 자리가 하락이 올 것 같은 자리라고. 냄새 난다 했죠, 제가 어제 나스닥. 냄새 난다 했잖아요. 저는 일단 3,000달러 확정 수익 받고 남은 이 계약도 여기 3,000달러 자리에다가 확정 수익 걸어놔서 총 6,000달러 확정 수익. 지금 나스닥은 6,000달러 확정 수익입니다. 6,000달러면 얼마지? 836만원이네. 6,000달러 확정 수익 중이고요. 항셍이 2,000달러 손실을 봤으니까 4,000달러네요. 일단 장 개장 전에 이렇게 나스닥이랑 항셍 좀 살펴봤는데, 항셍은 진짜 이 새끼는 지금 답이 없어요. 어쨌든 박스권 채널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움직여주고 있긴 한데, 요거는 좀 trading view도 좀 보여드리고 싶네. 항셍은 어떤 상황이냐면, 항셍은 지금 이런 상황이고, 여기 지지를 하면은 다시 상승을 할 거라고 보고 있긴 한데 단기적이에요. 항셍 힘이 너무 약해서 상승을 못 할 것 같아. 그냥 추락을 할 수 있어 보이고요. 얘도 되돌림 자리인 50까지 빠질 수 있어 보입니다. 와우, 장 개장했어요. 장 개장하자마자 하락 빔이 그냥 탈모빔 그냥. 항셍 이거 손절 안 했으면 탈모빔 제대로네 그냥. 와, 항셍 개 빠지네. 이것도 지금 살짝 살짝 꿈틀거리고 있는데 이거 불화반등 냄새 납니다. 와, 미쳤다 이거. 셀 잡을걸. 여기서 한번 buy 대기를 해놓고, 장난 아닌데? 중국 새끼들 다 자살하려 그러나? 이거 홍콩 다 박살날라 그러나? 힘이 없습니다. 힘이 없고, 여기 오는 거 입 벌리고 기다리고 있을게요. 그냥 50짜리. 여긴 얼마냐? 19,354포인트에다가 지금 buy 걸어둔 상태고, 여기서 입 벌리고 있겠습니다. 그냥 입 벌리고 있고.
A few moments later.
어우 씨, 잘 오르는 거 봐, 이 새끼 이거. 존나 약오르네. 아, 더 빠질 것 같은데? 나 항상 빠질 것 같은데? 아, 모르겠다. 이 계약 셀 들어가고, 기대값은 일단 2배거든요. 2배니까 냅두도록 하고, 지금 셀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여기 50까지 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50은 19365 부근입니다. 항셍도 양전을 했고 19360까지도 하락할 수 있으니까 거기서 익절하도록 하고, 나스닥은 절반을 어제 제 방송 보신 분들이라면 저랑 비슷하게 들어가셨을 건데 20775에다가 반익 걸어놓고요. 그리고 완익은 딱히 걸어놓지 않겠습니다. 목표가는 걸어놓지 않겠습니다. 자리가 너무 좋으니깐요.
A few inches later.
네, 다른 게 아니라 이게 좀 전에 잡은 항셍입니다. 항셍 요 친구고 위에 거 손절 났고 여기서 셀을 들어갔고 손절가 여기 잡아놓은 상태였고 목표가 여기로 잡았는데 익절 1750달러 익절이 된 상황입니다. 1720달러 익절이 됐고 여기서 buy 걸어놨던 거 있지 않습니까? 지금은 여기서 들어간 항셍 2계약 들고 있는데 지금 요것도 플러스 500달러 상태입니다. 지금 반등 잘 나오고 있고요. 손절가를 평단가에다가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손절이 나더라도 나는 손실 볼 게 한 1달러, 2달러 밖에 안 되는 겁니다. 본절에다가 걸어 놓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항셍 buy 들어가고 셀 들어간 거 전부 다 먹었고요. 1700달러 수익 받고요. 그리고 buy 들어간 것도 지금 670달러, 680달러 수익 중이고요. 요즘 나스닥 방향성 그리고 항셍 방향성 전부 다 맞췄는데 기분이 너무 좋고 이런 식으로 좀 천천히 매매를 하시는 방법, 그리고 저도 앞으로 매매를 천천히 이런 식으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또 많은 정보 드려보도록 하고요. 애플이랑 테슬라 말고도 보유하고 계신 종목이나 관심 종목 있다고 하시면은 말씀해 주실 경우 거시적인 관점은 어느 정도 팁은 드릴 수 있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